에이. 너희들은 놀고 있지 끼리끼리. 우리가 추고 있는 비키 비키 나는 싸우지 빼겠어. 이게 바로 잼민이들의 싸움. 내가 너희보다 잘생기고 맞지? 내가 이 말하면 너희한테 맞아줬지. 대한민국 대학 못 가면 패배자. 하지만 대학 못 가도 너는 패배자. 그냥 머리 잡아줘 패자. 며칠 전에 크리스마스였지. 요즘도 산타 믿는 사람들이 있나? 몇 살 때까진 그게 바로 나. 역시 깡파지. 너희 그냥 너희대로 코딱지를 파지. 너희 어머. 아, 내 얼굴 넘지 피지.
관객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다 하지 않았니?
그거 네, 여기 둘 있잖아요. 얘 둘이 랩할 때 여기서 그 두세 명 정도 여기 올라와가지고 Put your hands up 해주시면은 아이스크림 드린대요.
자, 여러분.
가위바위보로 저를 이겨라 하겠습니다.
아니, 가위바위보 아니라. 자, 헌수랑 가위바위보 한번 해봐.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이겼다. 몇 개 했어? 너 몇 개 했어? 저 내가 봤어.
자, 찌 낸 사람 다 아이스크림 받아가십시오. 그래, 찌 낸 사람 다 가져가시고. 자, 이따가 무대 끝나고 무대. 자, 여러분 자리에서 일어납니다. 자리에서 잠깐 그 자리 그대로에서 일어날까요? 자리에서 그대로 일어나봐요. 왜냐, 여러분 앉아있는 사람보다 일어나는 사람이 훨씬 많아. 여기 살짝 다 제자리에서 일어나봐요. 자, 일어나서 들을게요. 일어나서 듣겠습니다. 자, 다음 두 번째 무대 누구죠?
난 달릴 거야 너네랑 다른 길에서. 느려도 내 거야 나만의 페이스 트랙으로 나만의 길을 개척. 두루두루 가도 재밌겠지. 난 바뀔 거야 너네랑 다른 의미로 두 트랙으로 나만의 길을 개척. 두루두루 가도 재밌겠지. 바르지 않아도 그게 나의 업그레이드. 난 달릴 거야 너네랑 다른 길에서. 느려도 내 거야 나만의 race to track으로 나만의 길을 개척. 두루두루 가도 재밌겠지. 난 바뀔 거야 너네랑 다른 의미로 두 트랙으로 나만의 길을 개척. 두루두루 가도 재밌겠지.
Purchase your tracks today.
따라와.
내 뒤태 너는 생기지 않지 나 이태. Hey rapper minds bigger 내 주변에 가시천게 보여주지 이젠 펼친 나에게 감성 파리에도 안돼. 바바바바 여기 여기 에이 에이 이를 꽉 깨물어. 경쟁은 내 관심 밖 아니 밖이 아니 따라오는 것이란 게 정확. 파워하고 터뜨리자 우리 다가 시절 초랄 상욕을 바라지. 미래에 날 대입해 내가 날 매수해 기름을 더 붓지 지폈지 불을 더 타오르게 매일매일이 더 burning. 너넨 그냥 좋지 난 득실 like a podcast. 그만 좀 따져라 머리 아프게. 오늘 나 자신을 업그레이드 가야 돼 우리 멀리. 고백하기에는 늦었지 no way. 래퍼면서 무대를 왜 겁내는 건데. 올라타는 rhyme 위에 그거 싸던 파밍이네. 랩은 건전해 but 비트 위에 나그네 누구보다 느긋해 남다르지. 작업실에서 내 랩을 바꿔서 전원기 랩할 때 안 할 때 트랜스포머지 난 범블비 선풍기처럼 너네 라인업 랩해 내 친구들 오지랖 yeah. 오지랖 놓지마 관심 끄고 갈 그가 참견했다 다칠라 저 친구들 줄행라 yeah. 어렸을 때부터 내 한계는 매번 매초 말아 깨도 더 새롭게 깨야 돼 매번 두 배로 지금보다 too much better.
마이크 한 번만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지열입니다. 네, 갱. 비트 주세요. 야, 야, same 파사 들어간 아파사 Are you say yo? 야, God please. 그럼 모두가 생겨 crazy, not crazy. 요, 머리가 또, 요, 통장이 또, 요, 벌어지 또, 더 멀어지지. 난 에버러지. 난 이거 baby. 난 또 내 한계를 깨버리겠지. I get more the money, everyone, be happy, everything be okay. So don't cry. This is not fire. 난 계속 타오르지 fire. 또 다르면은 fire. 또 다르면은 fire. 에이. 계속 올라갔던 내려 코스피. 힘들어서 나왔잖아 커피. 나는 카피. 모아님도 인생은 차피. 이건 아니야 내 인생. 이건 아니야 내 인생의 고비. 전성기는 이거 바로 고비. 이건 아니야 내 인생의 고비. 내 보기엔 체인 좀 봐.
손목엔 금팔찌가 창고엔 동물치가 와와와와 가만히 있어도 간지함 yeah. 끌었지 사활 gotta make it rain. 없어 난 편견 like 일거기 있다면 듣는 거야 내 말에 이. 끌었지 사활 gotta make it rain. 없어 난 편견 like 일거기 있다면 듣는 거야 내 말에 이.